뚠딴딴 뚠딴딴 뚠딴딴딴딴. 와우. 살짝 부럽다. 뻗나요? 까비. 에이씨. 아. What? 이걸 치신다고요? 탱크님이? 와, 타이밍 죽인다. 갔어요, 갔어요. 어, 게임 왜 이렇게 끊기냐, 오늘? 개 툭툭 끊기네. 싹. 편집할 때 귀찮겠는걸. 싹. No. Nice 파링. Wow. Holy. Holy. <laughs> 찢었다. 태용아! 살벌한데? 유승환? 뭐야? 오지는데, 대? 역시, 역시. 근데 왜 롯데에서 하나로 갈아타셨지? 어, 나이스. 아, 까비. 어? 야! 백턴이 저렇게 빨라? 오지는데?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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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집중해서 치면은 점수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나는 쳐야 그래도 좀 뭐가 나올 텐 것 같은데. 안타! 얄론. 과연 수는 누구인가요? 신윤호가. 붉은 신윤호가 나오네. 아유. 나이스. 슬라이더는 별로다. 역시 알페, 알페 원투. 아, 구이 밀리는 거 봐. 역시 레어의 한계. 빰빰빰. 빠바바오바오. 빠바바오바오 빰빰. 빰빰빰빰빰 빰빰. 와, 백칠십일. 아, 진짜 개사기야, 진짜. 쑥. 나이스.
평. 나이스. 때레떼떼떼레. 와, 승민이 보니까 갑자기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전혀 초라하지 않은 투수인데 초라해 보이잖아. 빠밤빠밤. 슈룩. 나이스. 슈룩. 한 번 더 칠 줄 알았어. 아, 홈런 치자. 아, 끝났네. 근데 신윤호는 딱히 알페 말고는 뭐 없는데? 슬퍼 나쁘지 않고. 공 효과 이쁘다. 아, 왜? 과연 이쁘니 구대성 보고 싶다. 와우, 볼 보소. 볼치기네. 와우. 오, 체인지업 살벌한데? 거의 슛, 거의 그런데? 와. <laughs> 왜 따라가지 못해, 따라가지 못해. 난 탱크. 와우. 볼 좋은 것 봐. 아, 끝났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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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유화각을 뽑아줘. 유화각을 뽑아줘. 완벽한 유화였다.